소문에 사라지더니 찌라시 믿은 개미들은 피눈물을 흘린다.
맞아요. 소문에 살아. 근데 개미들 있잖아. 소문에 살아더니 근데 니들 개미가 할 정도의 소문은 소문이 아니죠.
그렇지.
그래서 투자할때 조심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가져봤습니다. 그러니까 소문에 살아가 아니라 모두가 만인이 알았을 때 개미들은 산단 말이에요. 소문에 사라는 건 지금 타점에 비트코인을 사는 게 이제 소문에 사는 거고, 또 이제 고점에 오시는 분들은 소문에 사는 게 아니다.
그쵸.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찌라시를 믿는 개미들의 피눈물인데, 찌라시가 돌 정도면, 그리고 내가 금융업계에 일하는 게 아니고 거래소 사장이랑 형동생 하는 사이가 아니라면 사실 찌라시가 아니죠.
마지막 설거지 당하는 거죠.
자, 그리고 코인을 떠납니다.
아, 맞습니다. 이제 코인판에
장이 이렇게 좋은데 코인을 떠납니다 라는 이제 뉴스가 올라왔어요.
네, 코인판 떠납니다 하고 이제
이제 랭킹이 top에 올라와 있는 건데, 이거를 왜 갖고 왔냐면 안타까워서 갖고 왔습니다.
네. 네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통장까지 절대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죠. 절대 마이너스 대출 이런 거 하지 마라. 근데 이분은 총 3천만 원을 까먹었고 뭐 주식, 코인 모두 접습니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조금이라도 복구하고 접을까 하다가 하루 종일 코인만 보고 있는 내 모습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너무 커서 코인계를 떠나기로 결정했다. 자, 이분에게 제가 조언을 해주고 싶어서 갖고 와봤어요. 뭐냐면 일단은 저희도 전업 투자자인데 하루 종일 코인을 보지 않습니다.
네네.
하지만 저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죠. 하루 종일 게임하는 내 모습을 볼 수 있지.
하루 종일 로스트아크만 하고 있어.
알겠지?
하루 종일 저는 블랙 서바이벌만 하고 있어요.
진정한 투자자들은요, 하루 종일 코인만 보고 종목을 보지 않습니다.
게임하지.
진정한 투자자들은 한쪽에다 뉴스 틀어놓고 뉴스 들으면서 이제 간지나게 해외 뉴스 들으면서 이제 게임을 합니다.
그렇지.
그래서 진짜 전업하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집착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혹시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내가 하루 종일 코인을 보고 있다라고 하면 사실 잘못된 거예요. 그냥 아침, 점심, 저녁에 한 번씩만 그냥 흐름만 체크해주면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맞아요.
그리고 젊고 못 갚을 돈이 아니라고 생각하기에는 열심히 긍정적으로 살면 이겨낼 거라 그렇고, 그다음에 욕해도 상관없지만 저처럼 코인으로 힘들고 많은 고민을 하신 분들 조금이나마 희망을 드리고자 용기 내서 글을 남깁니다. 저처럼 선택의 기로에 있는 분들 욕심내지 마시고 떠날 수 있을 때 떠나라. 모두가 성퇴하길 바라며 모두 행복하세요. 떠날 수 있을 때 떠나라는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반박하는 게, 만약에 이 친구가 말이에요, 마이너스 3천만 원이죠.
네.
그래서 원금 1,500에 마이너스 통장을 가지고 우리가 말하는 대로 하루 종일 차트를 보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만 사 모았고, 그 다음에 너무 코인에 집착하지 않고 내 취미생활을 즐겼다면 수익입니다.
수익이죠, 당연히.
안전하죠. 안전한 게 수익이지.
근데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냐? 욕심 때문이에요. 다들 아시겠지만 급등을 노리겠다고 사고 팔고 하니까 3천만 원을 까먹지, 사고 팔고 안 하면 3천만 원을 까먹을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안전하고 우량한 종목을 내가 시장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리고 내가 잘 아무것도 모른다면 그냥 들고만 있어도, 삼성전자 들고 있어도 안 까먹었어요, 이 정도는. 그죠?
그렇죠. 뭔가를 고점에서 또 사버렸고 그 다음에 눌리자마자 팔아버리고 또 누군가를 고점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아마 이렇게 장 좋을 때 망한 이유는 신규 상장 코인을 많이 건든 게 아닐까.
네네. 네네.
혹은 이제 펌핑간 코인도 고점에서 잡아서 이런 게 아닐까. 욕심을 많이 부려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부분들은 이런 길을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투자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이제 뭐 마이너스 통장부터 대출 끌어다가 투자하는데 회전율이 굉장히 높고 안전한 코인보다는 좀 급등을 노리는 코인들을 많이 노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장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차트 봐보세요. 정말 이뻐요. 이보다 더 이쁠 수가 없어.
없어.
자, 그래서 좀 안타까워서 갖고 와봤어요. 그래서 이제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내가 단기간에 큰 alt pumping을 먹어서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엄청난 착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결과적으로는 사실 이런 케이스들이 대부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코인 이렇게 좋은 시장에 잘못된 매매로 코인을 떠나는 것보다 차라리 조금 기다렸다가 안전한 타점에서 다 같이 매매해서 수익 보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